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87쪽입니다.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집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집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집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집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 드디어 바로 앞에 섭니다. 이제 모세와 바로의 대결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세상의 절대적인 힘과 권력의 상징인 바로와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만난 것입니다. 사실 외형적으로 보면 모세는 바로에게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당시 애굽 왕은 막대한 힘과 권력을 넘어서서 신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이에 반해 모세는 이제 막 광야 세관을 청산하고 지팡이를 하나 들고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초라했겠습니까? 겉으로 보면 도무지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사람과 사람, 민족과 민족끼리의 싸움이 아닙니다. 세상의 주권을 누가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신들의 전쟁이요 영적인 싸움인 것입니다. 지금은 잠시 어둠의 권세자들이 공중권세를 잡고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모든 피조물을 선악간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5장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아멘. 모세와 아론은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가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는 여호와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애굽 땅에서 종노릇을 하고 있지만 애굽의 소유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소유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와 바로의 지배와 통치 가운데 고통을 받아야 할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과 자유와 회복을 누려야 할 백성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모든 그리스도인의 근본적인 소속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잠시 잠깐 이 세상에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이 부르시면 다시 본향으로 돌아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입니다.
우리는 영주권이 아니라 관광 비자를 가지고 이 세상에 온 사람들입니다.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 약속의 땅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소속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래야 바로와 같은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방황하지 말고 우리의 소속을 분명히 하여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아멘. 모세는 바로에게 광야로 사흘길쯤 정도 떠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허락해 주기를 요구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자로 살아가야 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는 이유이고 목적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내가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백성임을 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모든 환경과 상황 속에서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는 이런 모세와 아론의 요구를 단칼에 거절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너희를 보내주겠느냐라고 거절합니다. 오히려 너희가 쉬려고 핑계를 댄다고 말하면서 무시합니다. 이처럼 바로는 하나님에 대해 무지했습니다. 그러나 모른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이 피해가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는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는 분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그리고 홍해를 가르시는 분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이렇게 단칼에 거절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에 대해 바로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자비와 인자가 끝이 없으신 사랑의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것도 맞지만 죄에 대하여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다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방황하지 않을 것입니다. 더 이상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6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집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아멘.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전보다 더 강하게 학대를 합니다. 처음에는 집을 주면서 벽돌을 만들게 했지만 이제는 집을 주지 않고도 전과 같은 벽돌을 만들게 합니다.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집으로 대신하여 벽돌을 만들었지만 그 수요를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 모세를 보내셨는데 왜 더 큰 학대와 고통을 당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벼랑 끝으로 내모셔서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찬송가 373장의 가사처럼 이 거센 풍랑으로 인하여 주님께 더 빨리 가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왕을 찾아가고 모세를 원망하다가 결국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새로운 길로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이 있다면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그럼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길로 안내해 주실 것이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소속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비록 잠시 잠깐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소속을 분명히 하고 항상 예배자로 살아갈 때 유혹 많고 시험 많은 이 바로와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소속을 분명히 하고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유혹 많고 시험 많은 이 바로와 같은 세상에서 우리의 소속을 분명히 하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